제20대 대통령 선거가 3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각 정당이 본격적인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첫날 전주를 찾아 대선 출정식을 열고 자신이 양당 체제를 넘어서 정치교체를 이뤄낼 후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도 출정식을 열고 지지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유철미 기자입니다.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는 공식 선거운동의 첫 일정으로 전북 방문을 선택했습니다. 전주에서 대선 출정식을 연 심 후보는 현재 대한민국은 공동체의 존립이 위태로울 만큼 불평등과 양극화가 커지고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특히 35년 양당 정치가 청년의 미래를 빼앗고 지역 소멸의 위기를 불러왔다며 미래를 향한 정치 교체를 주장했습니다.
기필코 양당 체제를 넘어서서 미래를 향한 정치교체를 이뤄내겠습니다. 위대한 호남 민심으로 이제 갈 길 잃은 대선의 중심을 확고하게 잡아주십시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텃밭 사수에 나섰습니다. 출정식에는 도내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과 시도의원들이 총출동했고 정세균 상임고문도 참석해 이재명 후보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정 상임고문은 초짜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며 이재명 후보는 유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다음 대통령은 방역을 제대로 할 수 있어야 되고 경제를 책임질 수 있어야 되고 국가 균형 발전과 외교 이 네 가지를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그런 대통령이어야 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전북에서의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출정식에 참석한 정운천 도당위원장은 국민의힘이 탄핵, 수구, 꼰대 정당의 꼬리표를 씻어내고 변화와 혁신의 정당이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윤석열 후보는 유연함과 포용력을 가진 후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과거의 고건 총리처럼, 과거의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처럼 이제 정치를 해보지 않은 분이니까 곧 낙마할 것이다라고 조롱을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당당하게 1등 후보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편 국민의당은 따로 출정식을 열지 않고 지역위원장을 중심으로 선거운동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5년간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제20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